여러분, 박선달입니다. 아까 전에 약속드렸다시피 아유, 모래무지 몇 마리 잡았어요. 제가 나름 노력은 좀 했더니 아유, 옷에 옷은 물에 젖었지만 그래도 보여드릴 거 하나 좀 장만을 했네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모래무지 4마리 잡았습니다. 오이구, 한 마리, 어이구 어이구, 둘, 셋, 아이고, 예, 4마리 보이시죠? 야, 이거 오랜만에 이제 나이가 먹고 그래서 옛날처럼 이거 날쌔게 잡지를 못하네요. 아유, 아무튼 얘네들 덕에 또 볼거리 하나 오늘 제공해 드렸어요. 모래무지입니다. 얘들은 다시 살려줄게요. 자, 가자. 잠깐만 있어봐. 자, 요거 다시 살려주겠습니다. 자, 가라. 갔습니다. 네. 야, 너도 가, 임마. 가. 아이고, 오랜만에 그래도 좀 손맛 봤습니다. 여러분한테 또 즐거운 볼거리도 제공해드렸고, 아유, 그래도 저기 보이시죠? 여기 방금 요 놔준 건데, 여기 자리를 그래도 힘이 좀 빠졌을 거예요. 빠졌지만 그래도 뭐 살아서 가네요. 다음번에는 우리 동료 직원하고 쪽대 들고 와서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 사실 이 모래무지가 굉장히 맛있는 고기입니다. 아무튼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중한 추억거리 또 하나 제공했으니까 오늘은 여기서 또 이만하고 다음을 기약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